9학년인데 뭐.
그래요. 특송 한번 하죠.
특송을 하는 날이 오네.
자, 저기다 찍어드릴 거예요.
네, 그럼 네, 그 특송 그거 할게요.
몇 장 하실 거예요?
이제 내가 살아도 할래요.
아멘.
이제 내가 살아도.
1, 2, 6, 8.
하나, 둘.
사나 죽으나 그 찬양 한번 여기 처음 와봤지만.
네, 아멘.
잠깐 신발 벗고.
아, 죄송합니다.
신발 벗고 여기 올라오세요.
알겠습니다.
한번 해봐요.
네, 오늘 주제 맞는 찬양을 좀 하겠습니다.
아멘. 야, 역시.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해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해 죽네. 할렐루야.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나오라 하네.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아멘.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이제 내가 떠나도 저 천국 가고 이제 내가 있어도 주 위해 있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찬송하며 나는 가겠네.
아멘.
천군 천사 나팔 불며 마중 나오네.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주님의 것이요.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네, 한 말씀 하시고 내려오셔.
한 말씀 하셔.
네.
간증을.
저는요, 저는 모태신앙이에요.
네.
모태신앙이고 사실 5대째 모태신앙
아,
아유,
집안에서
역시
할렐루야.
자랐는데
어쩐지.
네.
좁은 문 좁은 길을 가야 됩니다. 진짜 남들이 가기 어려워하고 힘든 길을 한번 가야 돼요.
아멘.
제가 저희 소개를 하자면 저는 할아버지가 이제 장로님이셨어요. 장로님이셨고 아버님은 담임 목사님, 성결교회 담임 목사님이고, 그래서 대전 축복성결교회 원래 담임 목사님이시거든요.
할렐루야. 어? 주여.
기독교 대한 성결교회 서울신학대학교 소속 거기 이제 목사님이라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오늘날 이런 강한 믿음, 또 주님을 사랑하는 믿음이 확실하게
아버지
아멘.
있고,
주여. 아멘.
아멘.
제가 중학교 1학년을 자퇴를 해보고 포렌다니엘 기독학교로 제가 편입을 했었어요. 이제 충남 아산시에 있거든요.
음,
응봉면에 이제 우리 홍영수 교장 선생님께서 이제 하시는 데를 중학교를 거기 졸업하고 고등학교를 세인고등학교로 갔어요.
음, 다 홍씨네. <laughs>
이제 세상을 품는 그리스도인이란 뜻인데 전라북도 완주군 거기에 있는 그 산속에 있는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대학교는 이제 백석대학교 사회복지학과랑
어, 어, 어,
우리 고향인데.
경찰행정학과를 공부를 하고 있어요.
오케이.
이제 마음에 큰 뜻을 품고 좀
오.
아멘.
어렵고 힘들고 약하고 좀 마음이 어렵거나 이런 사람들을 구제하고 살려보겠다는 마음으로 제가 공부를 지금 또 하고 있고,
음.
아멘.
어.
또 이제 지금은 제가 이제 천안성결교회를 다니고 있거든요.
음, 어, 어,
이제 윤학희 목사님께서 하시는 그
윤학희 목사님.
어,
교회를 작년에 등록을 했어요.
어,
교인으로
거기 출신이에요.
어,
작년에 제가 거기 등록을 하고 청년부로도 활동을 하고 있어요. 예수나무 청년교회도 하고 있고,
어,
음.
그리고 또 전도폭발훈련도 거기서 직접 제가 배우고 있거든요.
아멘.
음.
작년부터 배워가지고 전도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아멘.
어.
전도가 이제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야, 주여.
음.
제자들이랑 같이 전도도 하고 또 기도도 하시잖아요.
음.
그리고 또 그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박해하던 자였는데 이제 사울에서 바뀌었잖아요, 바울로.
아버지 주여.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힘껏 전하고 그 사랑을 또 알리고 그리스도인이라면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된다.
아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런 믿음이 있고, 또 하나 더 좋은 이야기를 또 하자면, 또 할아버지가 장로님이셨을 때 그 서강교회 5천만 원 건축헌금 전액헌금을 했었어요.
야, 주여.
그래서 교회가 세워졌는데 지금은 산정교회로 이렇게
아버지. 아멘.
그래서 저는 그 믿음을 좀 본받아요.
아멘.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는 거죠.
아멘.
아브라함의 믿음, 또 사라가 엄청 늦게 아들을 또 이렇게 이삭을 낳잖아요. 구약성경 창세기 보면. 그래서 저도 정말 나중에 성공하고 잘 돼야 되는데 제가 최근에 대전지방검찰청 행정과에 예비합격도 해봤거든요.
아멘.
최종 합격이 아니라서 너무 아쉬워요. 진짜 검찰에 제가 들어간다면 정의로운 세상을 위해 헌신하고 분명 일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때와 뜻이 아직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제 합격이 확실했다면 5월부터 근무를 검찰에서 할 수 있는데 학교를 다니고 있는 중이라서 또 제가 중간고사도 오늘 2개나 치렀거든요. 중간고사도 그렇게 했고 또 해외 선교에도 마음과 뜻이 있어요.
아멘.
제가 최초로 선교한 데가 일본을 최초로 가보고 그 다음에 캄보디아, 베트남, 중국.
아멘. 아멘.
작년에 또 베트남 선교단체를 또 하고 있거든요, 제가.
아멘.
ESF라고 하시나요? ESF? 기독대학인회라고 이제 UBF 원래 선교단체에서 파생된 단체거든요. ESF가 이제 Evangelical Student Fellowship, 기독대학인회 줄임말인데 서울 도봉구에도 본사와 본부가 있거든요. 거기서 제가 또 군선교부장도 하고 있고 제가 군대 나왔다고 했잖아요. 제가 20년도 8월에 그때 입대를 했어서 그때 대한민국 공군으로 입대를 했어요. 병사로 입대를 해가지고 군사경찰 헌병으로 한 제가 계룡대 근무지원단, 자운대 근무지원단, 군사경찰대에서 제가 1년 9개월 정도 복무도 했었어요. 벌써 2년이 다 돼가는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제가 희생을 해보고 헌신도 했고 또 다음 달에 예비군 훈련도 가야 돼요. 예비군 훈련도 가야 돼요. 예비역 병장이에요, 현재는. 그래서 저는 항상 기도를 하면서 뭐든지 일을 시작하거든요.
아멘.
여기 온 것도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분명한 뜻과 선하신 이유가 있다고 저는 또 확신하고 저도 전도를 많이 해요.
아멘. 아멘.
전도 많이 하는데 무시당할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많이 비웃어요. 막 예수님이 네 밥 먹여주냐고 막 놀리는 것 같고 또 교회 가면 뭐가 좋냐고 저한테 막 이렇게 반문하고 이러는데 그래도 예수님의 말씀 의지하면서 정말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 간다. 그거만큼 확실한 사실과 진리는 양보할 수가 없다. 이것은 떼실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이거는 내 인생의 이유와 목적이 되시니까.
아멘. 아멘.
오늘 부른 이제 내가 살아도 이 찬양도 자, 로마서 말씀처럼 진짜 사도 바울의 또 고백처럼 하는 거죠.
우리 형제님 예배 중이니까 원래 끝나고 앉아서 얘기했으면 좋겠네요.
네. 네, 여기까지만 또 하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어휴, 하나님 감사합니다. 야.
발걸음이 우연치 않고.